자, 그냥 바로 답 맞춰볼게요. 너무 쉽지? 오 번에 일 번 뭐 나오니?
마이너스 육십.
마이너스 육십,
마이너스 육십, 이 번은 구십.
구십.
육십.
곱하기 더하기만 잘하면 돼.
네.
얘는 뭐라고?
차지연! 맞다, 차지연도 시험 안 봤다 어제. 그치? 아, 오늘 셋 다 왔는데 오늘 지금 볼까?
아니요. 지금 말라고요?
어? 이따가 오늘 세 시 반?
아니요.
왜?
괜찮아요.
괜찮다고? 그럼 점심시간에. 오늘 온 김에 봐라. 나영아! 오늘 온 김에 보자.
네.
수행평가 어제 안 본 거.
응.
이따 낮에. 점심시간에. 어? 열두 시 반. 오면 될 것 같은데?
열,
어?
열두 시 반. 점심시간 몇 시까지?
열두 시 사십 분,
아, 오늘 점심시간이 좀 애매한가?
네, 오늘 애매합니다.
열두 시 사십 분까지 있는
아, 오늘 점심시간도 행사가 많고. 언제 보지?
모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답을 맞출 수가 있고 뒷면 넘겨봐. 오늘 여러 가지 수열의 합 중에서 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과 부분분수 두 가지를 할 건데 부분분수가 좀 더 시간이 짧게 걸리니까 요거 먼저 할게.
계란
자연수의 거듭제곱의 합은 다음 시간에 해줄게.
네.
부분분수부터. 부분분수가 뭐냐면 여기다 써봐봐. 우리가 너네 이런 건 할 수 있어? 음, x분의 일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일분의 일. 뭐 통분할 수 있어? 통분할 수 있어?
그, 이 엑스 제곱 X.
통분 어떻게 해? 통분이 무슨 뜻이야?
그 분모 똑같이
성환아?
두 개를
분모를
통분이 무슨 뜻이야? 야, 너 마스크 벗은 거 처음 보는 거야. 그렇게 잘생겼는데 왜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다녔어? 응? 통분이 무슨 뜻이야?
분모를 똑같이 분모를
분모를 똑같이 만든, 만든다는 거야, 분모? 어? 분모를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 그냥 만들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해? x 곱하기 이엑스 더하기 일로 묶지?
네.
응? 그러면 여기는 이엑스 더하기 일, 이엑스 더하기 일을 곱해주고 여기는 x, x 곱해주지?
네.
자, 민영이 깨워, 쟤. 쟤 저렇게 자고 있다가 다음 시간에 나 하나도 모르겠어요. 처음부터 해주세요. 이러면 나 안 해줘.
봐봐. 이거 통분할 수 있어야 돼. 그럼 여기 뭐라고 써야 돼? 위에 이엑스 더하기 일 더하기 x. 맞아?
네.
응? 할 수 있는 것들부터 쭉 해볼게. 그럼 x 곱하기 이엑스 더하기 일에 뭐 삼 엑스 더하기 일이라고 쓰면 되지. 할 수 있어?
네.
응? 이거는 웬만한 애들이 다 해. 응? 근데 거꾸로 이거, 이거 봐봐. x, 이엑스 더하기 일분의 삼 엑스 더하기 이를 x분의 어떤 숫자, 이엑스 더하기 일분의 어떤 숫자로 바꿔봐. 그럼 요거 살짝 어려운 문제가 돼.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건 통분하면 되니까 금방 하는데 이걸 이렇게 분수 두 개로 바꿔봐. 이렇게 하면 살짝 어려워지지. 이건 잘 안 돼. 요걸 연습하려는 거야 지금. 부분 분수는 요런 거야. 다시. 자, 요번에는 응? n분의 일 빼기 n 더하기 일분의 일 한번 해볼게. 응? 얘 통분할 수 있어?
네.
통분 어떻게 해? n, n 더하기 일분의 맞아?
아,
n 더하기 일에다가 빼기 n 돼?
마이너스.
응? 그러고 나면 얘는 n, n 더하기 일분의 일 이렇게 되지. 맞아?
네.
응? 여기서 여기 이렇게 가는 건 선생님이 오십 명을 시키면 한 사십 명은 다 해. 응? 열 명은 못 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지. 다 해. 여기까지 되지. 근데 이제 선생님 지금 다시 얘기한 것처럼 n, n 더하기 일분의 일을 분모가 차수가 너무 높아서 이거를 분수 두 개로 쪼개봐! 이러면 이제 어려운 문제가 되는 거야. 요걸 연습하려는 거야. 요 연습하기 위해서 좀 일반적인 얘기를 해볼게. 그러면 요번에 한번 a분의 일하고 b분의 일 한번 빼볼게.
에이비분의 A 마이너스 B.
그럼 얘는 뭐가 돼? a 곱하기 b분의
A 마이너스 아, B 마이너스.
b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지. 여기까지 돼?
네.
응? 근데 지금 뭘 하려는 거라고? 거꾸로 가정을 해보려는 거라고. 쟤도, 쟤도 깨워줘. 이렇게 한 명씩 깨우다가 수업을 보는 거야.
아파요. 아까 보건실에서 누워있다 왔다.
아파? 어디가? 어디가 아파?
어지럽다고 머리 아프다고.
어지럽다고? 쟤 팔은 다 나니?
모르겠어.
몰라?
사과, 사과도. 사과 안 보였어.
자, 우리가 지금 시그마를 하고 있다는 게 중요해. 시그마가 뭐야? 차례로 더한다고.
차례로.
일부터 뭐, 뭐 칠까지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사 넣고 오, 오 넣고 육 넣고 칠 넣어가지고 순서대로 넣어서 그걸 다 더하기로 연결할 거야. 어? 그러니까 항의 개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할 게 많아져. 시그마를 할 거야. 근데 지금 뭘 하려는 거냐면 분수 모양인데, 분수 모양인데 분모가 복잡해. 응? 분수 모양인데 분모가 복잡해. 예를 들어서 어떤 숫자가 복잡하고 분자는 간단해. 응? 여기는 곱해져 있고 막 여러 개의 문자가 곱해져 있고 분자가 간단해. 이럴 때에는 요 식에서, 요 식에서 이거에서 이거 가는 거 금방이잖아. 간단하게 만든 거니까 요거에서 요거 가는 거 한번 외워보자고. 에이비분의 일이라면 뭐가 되겠니? 비 마이너스 에이가 곱해져 있는 거지.
네.
맞아? 그거에다가 에이분의 일 빼기 비분의 일. 맞아? 같은 식이야? 이 식하고 이 식 같은 식이니? 아니야?